안녕하세요. 금일은 한국조선해양의 선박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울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선박 수주 소식입니다. 수주한 선박의 척수는 세 척이며 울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서 건조 예정입니다. 수주한 선박의 선종은 대형 LPG 운반선 브이엘지씨이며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유럽 소재 선사로 공시가 되었습니다. 추후 발주한 선사의 정보가 입수되면 주말 수주 실적 또는 영상의 댓글로 정보 전달 드리겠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계약 금액은 척당 일억 육백육십오만 달러 수준이며 총 수주 금액은 삼억 천구백구십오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수준을 통하여 선박의 규모는 추정이 가능하며 선박의 규모는 구만 천 큐빅미터급 LPG 운반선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만 천 큐빅미터급 LPG 운반선의 선가 변화를 비교하여 보면 금일 수주한 선박의 선가 수주를 이해하는 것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천일백만 달러, 이천이십 년 칠천일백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팔천칠백오십만 달러 수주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구천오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유월 현재 일억 오백오십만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선가 수주는 이천이십 년 대비하여 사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하고 있습니다. 선박에 적용된 환율은 천삼백 점 팔 원이 적용되어 선가가 산출되었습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까지 건조되어 선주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계약 시작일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일이며 계약 종료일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이천이십삼 년 지금까지 총 백십 척, 해양설비 일 기 포함 백사십삼억 구천만 달러를 수주하여 연간 수주 목표 백오십칠억 사천만 달러의 구십일 점 사 퍼센트를 잠정 달성했습니다. 선종별로는 피씨선, 석유화학제품 운반선 서른세 척, 탱커 세 척, 컨테이너선 스물아홉 척, 엘엔지 운반선 열여덟 척, LPG 운반선 스무 척, 중형가스선 두 척, 자동차 운반선 피씨티씨 네 척, 해양설비 일 기 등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